언제나 스스로 다르지 않아 진여요. 언제나 스스로 한결같아 실상이요. 언제나 내가 다로 열려서 법계라. 언제나 해와 달을 띄우며 해탈극락이요. 언제나 산과 물을 펼치며 해탈극락이요. 언제나 꽃과 열매를 난발하며 해탈극락이요. 언제나 학과 봉황을 날리며 해탈극락이니 언제나 어디서나 해탈극락 무궁무진 누립니다. 아십니까? 달빛 속에 우담바라 난발하니 이승도 축복이요. 청풍 속에 마니보주 쏟아지니 저승도 행복합니다. 누리십니까? 눈썹 털을 펄럭이니 온 천하 견성성불이요. 콧구멍을 벌렁이니 온 창생 본불본낙입니다. 하.